아, 아,
<laughs> 하자, 하자, 하자. 형 운동 쬐던데. <laughs> 댓글 안 단 거 보니까.
오늘 내 머리 자르 어떻게 알았노? 머리 자르고 갔다.
<laughs> 댓글 안 달면 짠 것이요.
어떻게 알았노? <laughs> 어떻게 알았노? 씨. 추리력 지리네. <laughs> 추리력 개지리네.
엘 수직.
60
오늘 머리하고 왔다. 나이스 수지.
아코 하나 없나?
XR하고 있다. XR하고.
어, 필요.
이번 핑, 이번 핑 XR하고.
2번 오케이. 보정기 소형기 다 있네. 어, 차소리 뒤에. 다리, 다리, 다리.
온다.
간본다. 어, 로족 내린다.
비상호출.
지나갔어. 로족 비상호출.
이거 니은자 나와야 돼요?
그래, 니 진짜 나와야 돼. 나온다, 나온다. 소리 나온 소리. 얘네들이 쿠페일걸.
물건 대단하네.
나갔다. 니은자 나갔다. 니은자 나갔다. 이거 수류탄. 로족 쪽 사운드.
로족 들어갔어. 해안가 쪽에서 들어간 사운드인데.
이거 수직 하나 남는다.
괜찮?
혹시 대탄은 없어?
하나 안 보이.
있어.
오케이.
일단 그쪽에 어디서 본 것 같은데. 차고지 한 가볼래, 용태야? 베란다 차고지. 여기서 본 것 같은데.
SMG 대탄?
아, 쌤지야? 쌤지 말고는 있었던 것 같은데?
없어, 뭐 없어.
아닌데.
학교에 있다, 학교에.
잘못 봤나? 전판인가?
보급 떨어진다.
어?
그림자 보이는데? 아, 저기 있구나.
헐 보네.
요 떨어지겠는데?
쟤네들도 못 먹겠다.
그러네.
나 언덕 내려갈 것 같은데?
저희가 먼저 올라가도 될 것 같은데?
언덕 내려갔다, 언덕 내려갔다.
아, 까비.
아씨.
FC 온라인 뛰는 씨. <laughs>
아니다, 아니다. 자기장 밖에서 돌아왔다. 자기장 타이밍 보소.
학교에 있거든?
음. 학교 안 걸리잖아.
살짝 걸려.
학교, 아, 걸리네. 학교 애들은 안 나오겠네, 안타.
거기도 아까 들어갔는데. 그 집에 있을 것 같은데, 4번에. 먹을 가능?
폭 우린가?
아니.
보급 떨군 데다 폭 가던데, 방금?
여기 3번 올라갈까요?
3번, 3번 있고. 지금 3번, 한 봐줄 수 있나?
보이진 않네. 이 열에 가야 될 것 같은데.
아, 오케이.
여기 앞에 연막.
학교에서 온다.
뭐죠? 하얀 집, 뭐죠?
글쎄, 빼.
하얀 집. 뭐죠, 옥상? 나고 들어갔다, 여기.
끝에도 있는 것 같은데?
피 한번 가봐야겠다. 아따, 아프다, 씨.
무적전, 저 뛴.
짜짬 창고. 핫팩.
와, 쌍복은 뭐야? 쌌다.
짜짬, 이거 무적전, 무적전. 1번 핑 차. 아, 사람.
여기 창고 어디 있다.
1번 핑 사람 있어.
음.
창고도 있어.
아, 1층, 1층, 1층. 나온다. 학교에서 나온다.
학교 우리 못 봐준다.
죽었는데?
담벼락 기절?
학교에 아직 더 있는 듯?
예, 한 두 팀 더 있는 것 같아.
어디서 때리나?
앞에 붙었다.
에?
아, 바로 앞에 붙였어요? 반피. 와, 얘는 엄청 붙였네.
기절. 바로 사, 바로 사.
나이스.
안 가도 돼?
아, 안와.
바사라, 바사라, 바사라.
살리는 중.
네, 바사예요.
가서 포지션 지키고 있어도 돼.
학교랑 얘네 막아야 될 것 같아.
로족이랑 학교였거든? 학교가 먼저 나오겠다.
학교 막아볼게.
아,
무적존 사람 뛰는 중.
로족 잡아먹으러 오는 애 조심.
아, 올 때 와 이리 많아, 얘.
중앙에.
학교 차 소리.
로족 싸우네?
형, 무적존 사람 있어.
어.
무조건 차?
학교 나왔다. 학교 붙일 듯.
쟤네 지금 다시아랑 싸울 텐데.
학교인가? 차 어디로 갔노?
이쪽 소리에서 멈췄어,
여기 언덕 밑.
강 나올라나 한번 볼게.
여기 이쯤 있는데 지금.
그거 평지네?
우리 쪽 들어오겠는데요?
아니, 단차 있는가?
정말 들어와야 되는데.
핑.
앞에 왔다. 2번.
알 깐 거 조심.
얘네 우리 쪽 올 것 같은데?
여기 BRDM 있네. 뒤쪽에. ALDM 타고 있고. 4번. 학교 쪽 소리.
P60 우리야?
사소리?
나야, 나야, 나야. 1번에 학교팀. 1번 구덩이 학교팀.
다시아 기절?
나이스.
다시 안 탔나 저거?
없다, 없다. 빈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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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빈차.
빈차의 기절이 얘게. UH 어디 갔지?
UAG 1번 핑, 1번 구덩이야. 1번 구덩이.
아, 하긴요. 위에 보면 될 것 같아.
로족이랑 4번에 BRDM 한 팀 있어. 싸우고 있던데 BRDM. BRDM 끝났나?
1번, 1번. 1번 둘.
로족. 로족 여기.
3번?
4번 쪽 하나. 내 사이, 집 사이 하나.
몇 명인지 모르지.
일단 보이는 건 둘이었어.
BRDM 쪽 살리네.
차디.
어디 들어갔어요?
BRDM 4번. 한 스쿼드.
둘인 듯, 형.
음.
3번이랑 지금 3번 집이야?
여기 제발. 어! 죽었다. 내가 갈게요.
살릴 수 있어.
아, 안되겠다. 아, 살 수 있어.
1번 애들 나와야 되는데.
응. 연막 핀다.
예, 붙일 수도 있겠다. 여기 둘 기절이야?
그래서 아래.
끝.
아, 여기 위에, 여기 위에.
밑에 하나 더 있어요.
위에. 1번 위에.
나온다.
1번 핑.
여기 단차 먹힘. 와, 아직도 있어? 로족에? 저 죽음.
1번 또 나와요?
저 죽었음.
아, 확인이야?
로족 앞에? 이쪽에 많아?
4번에 2명쯤 오는 것 같아.
한번 막아야겠다. BRDM 내려간다, BRDM.
아, BRD.
여기 밑에 붙은 것 같은데? 핑?
핑해, 3번.
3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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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3번.
어?
둘.
아, 한 대 맞고 죽었어.
으이,
좆됐다, 이거.
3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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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3명.
까비, 까비. 아, 빡세다.
아, 이거.
아,
아비.
또 찝찝하게 또 쪼렙.
너무 많이 맞았다.
잘 막았는데 막기 힘드네.
로족 푸트봤어야 돼.
헤헴.